우리 집에 크고 작은 불상사가 생길 때, 그땐 언제나 내가 집을 비웠을 때였습니다. 몸만 집을 비운 게 아니라 마음까지 온통 바깥재미에 빠져 집을 잊고 있을 때, 아, 나 오늘 집 생각 안 했네 라는 자각과 함께 섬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보면 영락없이 사건이 생겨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화상 입었을 때도 그랬고 시어머니가 아프셨을 때도 그랬고, 그런데 이제 시어머니 돌아가셨고 아이들도 다 컸고 우리 식구들이 딱히 사건 사고가 생길 일이 없는데 난 오늘 또 그 섬뜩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는 친구네에 가서 과일주를 실컷 마시고 친구 부부가 태워주는 차를 타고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탈 때 그때 알았습니다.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집 생각 안 했는데. 그때처럼 섬뜩한 느낌이 또 들었습니다. 우리 식구들한테 무슨 일이 생겼어. 이런 느낌 들 땐 영락 없던데. 무슨 일이지? 난 두려움을 느끼며 집 문을 열었습니다. 온 가족들이 동상처럼 서서 거실에서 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일단 안도했습니다. 여기 우리 식구들 다 있어. 우리 식구들 멀쩡해. 괜찮아. 그런데 왜 이렇게 동상처럼 서서 날 보고 있는 거지? 엄마, 놀라지 마. 여보, 놀라지 마. 세상에 놀라지 말라는 말만큼 사람 떨리게 하는 말이 있을까요? 외할머니가 다치셨어. 넘어지셨는데 의식을 못 찾고 계시대. 우리 지금 엄마 기다리다가 먼저 병원 가는 길이었거든? 나는 안도했습니다. 사건이 생긴 게 우리 식구들이 아니었구나. 슬픔을 가장한 채 식구들을 먼저 병원에 보내고 나는 불륜의 쾌락처럼 달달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에서 깼을 때 정신이 났습니다. 내가 무슨 생각한 거지? 엄마도 우리 식구인데, 자식이랑 나랑 일촌인 것처럼 엄마랑 나랑도 일촌인데 내가 무슨 생각한 거야? 엄마한테 남아있는 일촌은 나밖에 없는데. 나는 죄의식만큼 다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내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다행히 엄마가 의식을 되찾은 뒤였습니다. 어서 공구리 깁스나 해서 보내달라고 당당하게 소리 지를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86세의 어머니에게 깁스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수술을 해야 한다고 설명하기가, 설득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조카들의 설득이 먹히지 않자 내가 나섰습니다. 엄마, 봐. 이게 나뭇가지인데 나뭇가지가 뚝 부러졌어. 근데 이 나뭇가지를 계속 써야 해. 이걸 뭐 풀로 붙이는 방법이 있겠지. 그런데 이걸 계속 튼튼하게 쓰려면 이렇게 쇠막대기 같은 걸 옆에 붙여서 단단하게 고정하는 게 낫지 않겠어? 그걸 위해서 이렇게 수술을 하는 거야.
그러자 엄마는 갑자기 환하게 웃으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산골? 아, 그치, 그치. 아이, 뼈 붙는 데는 산골만한 게 없지. 아이, 산골 먹으면 그 쇠붙이가 아이, 더 튼튼하게 해준다고? 그치, 그치. 아, 쇠붙이 좋지. 조카들은 할머니가 말하는 그 산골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는 엄마가 오른손목을 보이며 말하는 그 산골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엄마의 그 뒤틀리고 남들보다 훨씬 굵어진 손목의 의미도요. 어린 시절 현저동에 살 때 일입니다. 달동네가 으레 그렇듯 물 깃고 장작 가져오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엄마는 절대 한겨울에도 집안의 유일한 남자인 오빠에게 그 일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너는 고작 이런 일로 효도할 생각하지 말라고. 너는 공부해서 출세해서 더 큰 효도를 해야 한다고. 이게 엄마가 오빠에게 거는 기대이자 엄마 삶을 유지해주는 중심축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빙판길에 장작을 가져오다가 엄마가 넘어지셨고 손목을 크게 다쳤습니다. 손목은 점점 퉁퉁 부어오르는데 병원에 갈 생각도 약을 먹을 생각도 엄마는 없어 보였습니다. 안타깝게 생각한 이웃집 노파가 산골을 먹어야 한다고, 산골을 먹으면 뼈가 더 튼튼하게 붙을 거라고 말하는 걸 오빠와 내가 듣게 됩니다. 오빠는 노파에게 산골에 대해 물었습니다. 노파는 오빠의 효성을 갸륵하게 생각하며 자세하게 산골에 대해 설명해 줬는데 비현실적인 이야기였지만 이상스레 힘이 있었습니다. 산골은 굴에서 나오는 작은 좁쌀할 만한 쇠붙이인데 정육각형으로 주사위처럼 생겼다고요. 그걸 먹으면 몸속에서 산골이 뼈 있는 곳으로 가서 다닥다닥 뼈 옆으로 붙어서 뼈를 단단하게 해준다고. 지금 생각해봐도 말도 안 되는 거였지만 우리는 이미 신화 속의 주인공처럼 엄마를 위해 산골을 찾아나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딱 열흘치의 산골을 구해서 엄마에게 가져다 드렸습니다. 엄마는 산골 그 자체보다도 이걸 구해온 오빠의 마음에 더 감동한 눈치였습니다. 반드시 나을 거라고, 오빠의 말대로 열을 먹으면 반드시 나을 거라고 엄마는 약을 먹기도 전에 그 이야기부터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산골을 먹으면서 엄마 손목의 붓기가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보란 듯이 엄마는 딱 열흘째 되는 날 삭바느질을 시작합니다. 오빠 말대로 되지 않았냐고, 오빠가 가져다 둔 산골이 효험이 있었다고 보여주려고요. 엄마의 손목은 지금도 그때도 이상하게 뒤틀려 있고 훨씬 더 굵어져 있지만 엄마는 이게 산골이 들어가서 더 뼈를 단단하게 해주느라 그렇다고 그때도 지금도 믿고 있는 겁니다. 엄마가 수술실로 들어가고 앞에 있는 환자들의 정보를 보는데 당연히 엄마의 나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우리 엄마의 나이는 86세인데 그 다음으로 나이 많은 사람이 50세인 걸 보면 엄마가 수술받기에 너무 나이가 많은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남들보다 3배의 시간이 걸려 드디어 엄마가 수술실 밖으로 나옵니다. 조카들이 다급하게 뛰어가서 할머니한테 물어봅니다. 할머니, 우리 보여요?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석이 애비 아니냐. 저는요, 저는요? 아니, 석이 애미 아니냐. 이렇게 엄마가 조카들의 시험을 모두 통과하자 우리는 조금 이르게 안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카들을 모두 돌려보내고 나 혼자 병실에 남아 엄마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좀 주무시지 그래요. 회복하려면 잠 좀 자야 돼요. 당최 엄마가 잠을 이루지 못하자 나는 간호사에게 가 부탁해 알약 하나를 전달합니다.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나도 모르게 먼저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요? 이상한 기운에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지만 나는 눈을 떴습니다. 어두운 병실 안에서 엄마가 무언가 허공에다 대고 규칙적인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뭐해? 난 나도 모르게 어릴 때 말투로 엄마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뭐 하긴 뭐래? 아니, 빨래를 했으면 양말은 양말끼리, 윗도리 윗도리끼리 개나야지. 이게 뭐하는 짓이야? 나는 너무 놀라 바깥으로 달려갔습니다. 저기 엄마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엄마가 좀 헛것도 보시고 헛손질도 하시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간호원은 병실에 와서 혈압과 맥박을 체크하고 정상이라며 돌아갔습니다. 나는 다급하게 간호원을 쫓아갑니다. 저기요, 좀 다른 조치를 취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수면제를 주시든지 주사를 놓아주든지. 보호자분, 아까도 그러셔서 신경안정제 처방해드렸잖아요. 아니요, 그걸로 안 됐잖아요. 아니, 그거 드시고 환각증상 같은 거 없던 것도 막 생기고 더 심해지신 것 같은데 병원도 이렇게 큰데 환자 잠도 못 재워주나요? 보호자분, 그렇게 떼쓰시면 안 돼요. 마취 끝에 저런 환각증상 원래 있을 수 있어요. 큰일도 아니고 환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더 잘 알고 있으니까 일단 기다려보세요. 난 어쩔 수 없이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병실에 돌아오자 엄마의 모습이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엄마 환각 속의 장면이 바뀐 것 같았습니다. 아, 그놈이 또 왔어. 하나님 맙소사. 아, 그놈이 또 왔어. 나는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엄마 눈에만 보이는 저승사자가 엄마를 데리러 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는 누가 뭐래도 오늘 이 병원에서 수술한 환자 중에 최고령이고 그런 최고령의 환자한테 저승사자가 찾아온다는 건 아주 이상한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꼭 이렇게 수술이 끝나자마자 피가 다 마르기도 전에 데려가야 하는지, 저렇게 공포심을 느끼게 해야 하는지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승사자야, 네가 온 건 상관이 없는데 그래 나도 자식이지만 받아들일게. 근데 엄마를 저렇게 무섭게 하지만은 말아줄래? 나의 바람과는 다르게 그 저승사자, 엄마 눈에만 보이는 대상은 점점 더 엄마에게 다가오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엄마 눈에 초점거리가 그걸 말해주고 있었거든요. 그놈이 또 왔어! 맙소사! 그놈이 또 왔어! 그놈이 또 왔어! 엄마, 정신 차려. 엄마, 정신 차려. 아, 그놈이 또 왔어. 그놈들이 또 왔다고. 어서 너 오래빌 숨겨야지. 엄마, 오빠가 어디 있다 그래. 그놈들이 오래빌 벌써 잡아갔냐? 나는 그때서야 알았습니다. 엄마가 환각 속에서 보고 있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 장면이 저승사자보다 더 무섭다는 걸. 군관 나으리, 아, 군관 선생님, 우리 집에 여자들밖에 안 살아요. 아, 남자는 없어요. 군관 선생님, 우리 집에 여자들밖에 없어요. 나는 엄마가 환각 속에서 볼 그 다음 장면을 알고 있습니다. 곧 닥쳐올 것. 몹쓸 일을 이렇게 두 번 겪게 하시다니. 아, 군관 선생님, 군관 나으리, 안 돼요. 안 된다, 이놈아! 엄마는 군관 나으리와 이놈을 번갈아 말하며 몸부림을 쳤습니다. 몸부림 탓에 엄마 몸에 삽입되어 있던 링거줄과 소변줄이 모두 빠졌고 피비린내가 진동했습니다. 피가 시트를 물들이자 엄마의 광란의 몸짓은 더해갔습니다. 밖에서 소란을 듣고 들어온 의료진이 엄마를 진정시키기 시작합니다. 엄마를 잠재울 방법이 없자 어쩔 수 없이 엄마의 팔다리를 병실 침대에 묶었습니다. 저 따님들 마음에 좀 안 좋으시겠지만 방법이 이거밖에 없네요. 속상하시겠지만 수술 끝에 더러 특이 체질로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좀 지켜봅시다. 특이 체질 탓이라고? 그렇지. 당신들이 전쟁을 겪어봤을까? 전쟁으로 가족을 잃어봤을까? 난 이것이 더 이상 남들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엄마와 나, 우리 모녀만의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엄마의 팔다리를 침대에 묶었지만 그래도 엄마의 광란의 몸짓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말 소리를 알아들을 수 없는 괴성을 지르며 계속해서 몸짓을 이어나갔습니다.
우지끈, 어디서 그런 힘이 솟았을까요? 엄마는 팔다리를 묶은 끈을 모두 끊어버렸습니다. 나는 내가 직접 엄마 몸 위에 타고 올라갔습니다. 이 일을 해결하는데 다른 사람의 도움은 소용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 나랑 엄마만이 공유하고 있는 아픔이니까. 엄마 몸 위에 올라타 엄마 얼굴을 보는데 엄마 얼굴이, 온화했던 엄마 얼굴이 공포에 이지러져 있었습니다. 내가 사랑했던 엄마의 온화한 얼굴 속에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엄마의 공포와 아픔이 나에게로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렇죠. 나에게도 똑같은 아픔이 있으니까. 우린 그걸 공유한 사람이니까. 나는 내 손으로 엄마 뺨을 내리쳤습니다. 폐륜에 폐륜을 더하며 내 손 때문에 발갛게 부어오르는 엄마 얼굴을 보면서 계속해서 손으로 엄마 뺨을 내리쳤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정신 차려! 엄마! 엄마 정신 차려야 돼! 엄마 오빠 없어! 엄마 정신 차려야 돼! 엄마! 엄마 정신 차려야 돼! 엄마! 전쟁 때 우리 집안의 자랑이었던 오빠는 의용군에서 탈출하여 우리에게 돌아왔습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한 채로요. 탈영병의 신분으로 피난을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먼저 올케 언니와 조카들을 남쪽으로 피난 보내고 엄마와 나는 오빠의 회복을 바라며 현저동 달동네 깊숙한 곳에 숨었습니다. 하루하루 지나면서 오빠는 조금 호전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 군인이 오기 전까지요. 피난으로 텅 비어있는 서울에 밥 짓는 연기가 계속 올라오자 군관은 의심스러워 우리 집을 찾게 되었습니다. 군관은 오빠를 보자마자 권총을 겨누고 신분을 물었습니다. 정신이 온전치 못하던 오빠는 실어증까지 왔었기 때문에 아무런 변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군관은 계속해서 추궁하며 권총으로 다리를 쏘며 오빠에게 신분을 물었습니다. 오빠는 어, 으, 으 같은 말밖에 하지 못했고 다리에 많은 총상을 입고 오빠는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마취에서 깨어날 때 부린 난동으로 엄마는 모든 기력을 다 소진한 것 같았습니다. 엄마가 살아계시다는 건 호흡과 약간의 맥박으로만 알 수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문병을 와서도 장례 절차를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그렇게 장례 이야기를 기분 나빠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도 친구와 함께 엄마 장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엄마가 말을 걸었습니다. 호수개미, 나 좀 보자. 엄마!
엄마는 정정한 목소리와 따뜻한 손으로 내 손을 감싸주었습니다. 엄마 손의 온기와 악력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아니, 이렇게 아직 힘이 있으신데. 엄마는 장례에 대한 부탁을 나에게 했습니다. 너희 오래비한테 했던 것처럼 해다오. 그렇게 해줄 사람이 너밖에 없어서 그렇다. 잊은 건 아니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서울이 수복되자 엄마는 오빠를 화장할 것을 의논해 왔습니다. 젊어서 과부가 된 올케 언니에게 항상 미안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때만큼은 결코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오빠의 뼈가루를 개풍군 고향이 보이는 강화도 바닷가로 가져갑니다. 강화도 바닷가에서 오빠의 뼈가루를 뿌리는 엄마의 모습은 좀 달라 보였습니다. 단순히 고향으로 가고 싶은 심정을 그렇게 표현했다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엄마의 모습이 다소곳한 한이 많은 그런 여자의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엄마는 마치 용맹한 전사 같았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아, 엄마는 이 행위로 전쟁과 싸우고 있구나. 분단이라는 괴물과 싸우고 있구나. 이제는 엄마가 그 뼈가루 자체가 되겠다고 합니다. 나보고 또 그 짓을 하라고 합니다. 나는 그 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아직도 투병 중이십니다. 이 작품은 박완서 작가의 전쟁을 배경으로 한 엄마의 말뚝 2입니다. 아니 왜 2냐고요? 엄마의 말뚝 1, 2, 3이 주제와 내용이 연결되지만 각각의 완결성을 지니고 있는 연작 소설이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말뚝은 박완서 작가의 자전적인 성격이 들어있는 소설로도 유명합니다. 실제로 박완서 작가가 전쟁으로 인해서 오빠를 잃었거든요. 제목의 말뚝은 무엇이냐? 말뚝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말뚝 박았다! 라는 뜻으로 엄마가 힘겹게 서울로 상경하여 자리를 잡는 엄마의 의지를 보여주기도 하고, 으, 가슴에 대못이 박혔어! 와 같이 엄마의 마음 속에 깊게 박혀있는 아픔과 슬픔을 뜻하기도 합니다.